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오늘부터 Home Assistant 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라즈베리파이를 이용하여 설치하는 가장 쉬운 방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방법의 경우 편의성은 매우 높지만 관리자 권한 획득을 하기 위해서 추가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차후에 여러 작업을 할 때 불편한 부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Home Assistant 위주로 사용하는 일반 사용자에게는 가장 적합한 방법이며 사용자가 많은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에 문제 해결을 위한 가이드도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Home Assistant에서 공식적으로 권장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설치 방법마다 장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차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진행해 볼 방법은 Home Assistant에서 제공하는 이미지 파일을 받아 그것을 라즈베리파이에 바로 넣어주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의 최대의 장점은 라즈비안이나 리눅스 등의 오에스 설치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Home Assistant란 오에스 위에 돌아가는 일종의 프로그램입니다. 포토샵이나 한글, 오피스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걸 동작하기 위해서는 일단 오에스가 필요합니다. 이 이미지 파일은 Home Assistant가 구동되기 위해 가장 적합한 상태로 튜닝되어 있는 알파인 리눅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오에스를 설치하고 그 위에 Home Assistant를 설치해야 하지만 이 방법으로 하시게 되면 이미지 파일을 한번 flashing하는 것으로 두 가지를 동시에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스템 구동에 필요한 라즈베리파이가 필요합니다. 쓰리 비 이상이면 설치가 가능하고 현재 Home Assistant 설치를 위해 권장하는 하드웨어는 라즈베리파이 모델 포비 이 기가바이트 모델입니다. 그리고 라즈베리파이를 구동하기 위해선 어댑터가 필요하겠죠. 어댑터는 이 점 오 암페어 이상의 스펙을 가진 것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부팅을 하기 위해 에스디카드도 필요합니다. 에스디카드는 잦은 읽기 쓰기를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Endurance 모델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블랙박스 등에 쓰는 그런 에스디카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는 안전성을 고려해서 에스디카드가 아닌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으나 여기에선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 부분은 아무래도 약간 고급 부분이라 차후에 다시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카드에 이미지를 넣기 위해서 에스디카드를 피씨에 연결할 리더기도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하드웨어적인 준비사항이었고 이제부터 소프트웨어적인 준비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고 홈 어시스턴트 닷 아이오를 접속해 주세요. 물론 주소를 치기 귀찮을 때는 Home Assistant 라고 구글에 검색을 하셔도 나옵니다. 상단에 Getting Started를 클릭해 주세요. 하드웨어 관련 설명은 앞에서 드렸으니 슬쩍 한번 훑어보시고 아래쪽에 Software Requirement 항목에 보시면은 Your Device 항목이 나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라즈베리파이 모델들이 나옵니다. 라즈베리파이 쓰리 또는 포를 선택하시면 되고 육십사 비트로 선택을 하셔도 되지만 저는 권장사항인 삼십이 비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라즈베리파이 포의 팔 기가 모델은 아직 지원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Home Assistant를 위해서 팔 기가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계시면 이 부분을 고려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여기서 쓰리비의 삼십이 비트 모델을 선택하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좌측 하단에 이미지 파일이 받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미지 파일은 그냥 받아지게 놔두시고 뒤로 가기를 눌러 아까 링크로 돌아가 주세요. 아까 클릭하셨던 Your Device 항목 아래쪽에 보시면 다운로드 발레나 에처라는 링크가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주세요. Download for Windows 삼십이 비트와 육십사 비트 공용 파일입니다. 클릭하시면 마찬가지로 setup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setup 파일이 다 받아지고 나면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해 주세요. 어, 사용권 계약서인데 일단 써야 되니까 동의를 누르겠습니다. 자동으로 설치가 진행되고 설치 완료 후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뜹니다. 혹시나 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안 뜨는 경우 시작에 프로그램 검색을 이용하셔서 해당 프로그램을 띄워주시면 됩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Flash from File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조금 전에 받은 이미지 파일을 선택해 주세요. 저는 저번에 받아둔 게 있기 때문에 바로 일이 생겼네요. 수정 날짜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리더기를 연결한 후 Select Target을 클릭하여 에스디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유에스비 메모리 등이 연결되어 있을 경우 해당 항목도 같이 팝업되기 때문에 용량이나 드라이브 명을 확인하셔가지고 에스디카드를 정확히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Select를 누르신 다음 플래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decompressing, 압축 파일이기 때문에 압축을 푸는 과정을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 flashing, 이제부터 에스디카드에 덮어 쓰는 과정을 진행하게 됩니다. Flashing 과정은 에스디카드 속도나 리더기 속도, 유에스비 연결 등에 따라 달라지지만 보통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소요됩니다. Flashing이 완료되고 나면 검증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은 그냥 자동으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검증이 완료되면 플래시 컴플리트라고 뜹니다. 그러면 에스디카드를 뽑아서 라즈베리파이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라즈베리파이에 연결하실 때 가장 주의하실 점은 에스디카드의 방향입니다. 에스디카드의 접점 부분, 금색으로 있는 이 부분이 라즈베리파이의 보드 부분으로 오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반대로 꽂으면 안 들어가긴 하는데 강제로 밀어넣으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슬롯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살짝 넣었을 때 뭔가 걸리는 느낌이 있다 싶으면 내가 방향을 잘못했나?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에스디카드를 연결하셨으면 이제 유선랜을 꽂아볼 차례입니다. 라즈베리파이를 무선으로 연결할 수도 있는데 홈서버의 목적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유선으로 연결해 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본 설치 방법은 무선으로 연결하기 위해선 별도의 유에스비를 사용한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내용은 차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카드와 유선랜이 연결되었다면 이제 전원을 연결해 주세요. 라즈베리파이는 가능하면 전원이 뽑힌 상태에서 모든 작업, 유에스비 연결이라던가 에스디카드 꼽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마지막에 전원을 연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원을 연결하시면 전원선 근처와 랜포트 근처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신 걸 거예요.
처음에 페이지가 표시될 때까지 약간 시간이 걸립니다. 한 오 분 정도 기다리신 다음 Home Assistant dot local 콜론 팔일이삼을 인터넷 주소 표시줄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Home Assistant 설치 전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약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고 기다려달라고 하죠. 구글 플레이와 아이오에스의 앱스토어에서 Home Assistant 앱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진행하는 동안 할 일이 없으니 앱을 받아서 휴대폰 등에 설치해 주시면은 여러 가지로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전원을 넣은 지 약 이십 분 정도 흐르니 화면이 변했습니다. 이름, 사용자 이름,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로그인 계정인데 첫 번째 이름은 표시될 이름입니다. Account 말고 그냥 이름이에요. Display name. 저는 알에이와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자 이름 똑같이 할 수도 있지만 뭐 해킹이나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좀 더 복잡하게 해볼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임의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딱히 제한이 없어요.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 개를 다 넣어서 계정을 만들어 주세요. 홈 어시스턴트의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음, 저는 스위트홈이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 위치가 암스테르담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너무 생뚱맞죠? 탐색을 눌러서 옮겨주세요. 탐색을 누르면은 지피에스 기반이 아니라 그냥 뭐 연결된 통신사? 이런 거 기반으로 가나봐요. 대략 서울까지는 왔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은 강남 쪽이에요. 대략 지도를 보면서 위치를 맞춰서 지정을 해주시고 고도는 적당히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간대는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지만 혹시나 안 되어 있을 경우 세오울 해서 선택을 해주세요. 미터법 그대로 갈 거기 때문에 다음을 눌러주겠습니다. 같은 네트워크 내에 홈 어시스턴트에 연결할 수 있는 기기들이 있을 경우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이 중에서 연결 원하는 기기를 선택하시고 설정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설정을 할 경우에는 자동으로 진행이 되고, 영역은 뭐 만들어도 되지만 안 만들어도 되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체크 표시가 되죠. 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제가 원래 사용하는 메인에 연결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완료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Home Assistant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아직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연결되어 있는 게 없기 때문이죠. 자, 다음 시간에는 Home Assistant 설치 방법 한 개를 더 알아보고 그 뒤부터 본격적인 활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